자, 이, 이 명식은 상가 계약에 대한 단시점입니다. 을사, 신사, 정축, 경술인데 상가 계약이고, 이건 분양을 대행하는 업자가, 어, 분양업자가 어, 과연 상가인 분양 계약업인데 지방중개인이 일 급인 편의점을 계약하겠다는데 이게 어떤지, 실행이 되겠는지 계약이 되겠는지 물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연월인 신사, 월사와 을사가 물건과 그 지방의 중개인인 사람이고, 정축경술이 분양을 대행하는 사람이고 그 사람의 능력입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어, <clears throat> 을축의 축중에서 신을 내보내고 경술의 수중에 신을 내보내서 신사가 뭐예요? 정축이 명주인 정축의 중요한 핵심이고, 그 다음에 신이라는 것은 완성체니까 물건이 아주 좋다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정화의 사급제니까 뭐예요? 내가 이걸 누구한테 주든지 나누든지 해서 내가 돈을 벌려는 목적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신사월사가 을신충하죠. 이 사사상비하고 을신충하는 것은 뭐예요? 을사라는 업자가 신사라는 물건을, 혹은 신사라는 업자가 을사라는 물건을 어, 딜을 하고 계약을 이행하겠다는 소리인데, 자, 을신충하면은 을신충이 을경합을 작동시킵니다. 즉 을경합을 하게 돼 있어요. 을신충하면 얘가 을경합을 합니다. 응? 을경합. 을경합 하면은, 자, 그럼 이 사가 뭐예요? 술로 들어가잖아요. 그럼 사겁재가 어, 일간정의 경술이라는 능력으로 입고되니까 이 사람이 급제를 벌, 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나눠 먹기에서 나눠 먹은, 먹는다는 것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근데 아, 축수령 하면은 경술과 신금이 일로 들어가고 사사화가 술로 들어가요. 그러면 이 사람이 계약에서 돈을 버는 게 맞죠. 그러면은 자, 이게 신금을 내보내 사겁제에 앉은 것은 나눠 먹을 테니까 너한테 돈을 많이 주고, 그러니까 네가 대두를 넣든 뭘 하든 다 인정해주고 돈을 많이 받아도 우리는 다 인정해주겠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일단 경술이 뭐예요? 시주에 있다는 거, 정축한테 있다는 얘기는 을경합해서 을사, 을사의 뭐예요? 을인성이니까 문서고 사는 겁재니까 문서에 계약금 주고 이익금을 준다는 게 을사가 을경합해서 되는 거예요. 근데 신사가 을신충하기 때문에 되는 거거든요. 근데 사유축 사유축 다예요. 사축공유 사축공유 해가지고 경술이 유술천합니다. 그래서 경신상비하고 유술천하니까 신사에게 일임해서 상가 분양을 네가 이익금을 많이 주고 네가 하고 우리는 그 되돌려 넣던 말도 다 인정해 주겠다고 한 것을 나타내고, 실제로 지금 정축일이니까 무인, 기묘, 경진, 신사 이럴 때 신사에 임오, 계미, 계미일, 갑신을유, 임오, 계미, 갑신을유, 병술일 같을 때 계약이 이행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건 단시보면 맞고 업자의 말도 맞아요. 그래서 언제 계약이 될지는 추후에 다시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이상입니다.